트로트의 왕자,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김준수. 그의 이름 석자가 울려 퍼질 때마다 대한민국 가요계는 물론 아시아 전역의 팬심은 거대한 해일처럼 요동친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시대정신을 상징하는 절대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런 그가 피와 땀으로 일궈낸 데뷔 20주년이라는 눈부시게 찬란한 금자탑, 그 정점인 전주 콘서트를 불과 며칠 앞둔 지금, 온 세상을 뒤흔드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건강 적신호 소식으로 수백만 팬들의 심장을 무참히 할퀴고 있다. 한 용감한 측근이 용기를 내어 전한 이 충격적인 비보는 마치 들불처럼 순식간에 퍼져나가며 대한민국 전체를 거대한 불안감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고 있다. 꺼질 줄 모르는 불멸의 예술혼, 그리고 팬들을 향한 그의 성스러운 사랑. 이 모든 것이 뒤엉켜 그는 지금 위태롭기 짝이 없는 건강 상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무대 위에 남김없이 불태우겠다는 신념을 넘어선 처절한 각오를 다지고 있다고 한다. 그의 이 강철보다 단단한 의지는 팬들에게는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동과 동시에 심장이 갈갈이 찢어지는 듯한 극심한 고통과 불안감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다. 과연 이 위태롭고도 아슬아슬한 마치 외줄타기와도 같은 그의 질주는 대체 어디를 향해 폭주하고 있는 것인가? 그의 앞날에 드리워진 검은 그림자는 과연 걷힐 수 있을 것인가? 공연기획팀의 한 관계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전한 증언은 그야말로 인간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참혹함 그 자체였다. 김준수 씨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인간의 육체가 감당할 수 있는 모든 한계점을 시험하는 듯한 지옥도를 방불케 하는 살인적인 연습 스케줄을 맨몸으로 견뎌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병명조차 제대로 공개되지 않은 채 그는 매일같이 앙상한 팔뚝에 수십 개의 주사바늘 자국을 새기며 링거에게 생명을 의탁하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의 가슴을 미어지게 만든다. 특히 지난 일주일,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그는 매일 동이 트기 직전인 새벽 2시, 3시를 넘어서까지 마치 세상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연습실의 형광등 불빛 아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소진시키고 있다는 대목에서는 듣는 이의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듯한 공포감마저 엄습한다. 제대로 된 수면은 사치일 뿐 단 몇 분간의 쪽잠조차 허락되지 않는 극한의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단 한치의 오차도 용납할 수 없다며 모든 것이 신의 경지처럼 완벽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더욱더 거칠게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그의 투철한 프로 정신은 분명 하늘을 찌를 듯 존경스럽지만, 하지만 그 모습을 바로 곁에서 지켜봐야 하는 저희 스태프들은 매 순간 심장이 멎는 듯한 공포와 싸우며 차라리 이 모든 것이 악몽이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라며 끝내 울음을 터뜨린 스태프의 목소리에는 차마 감출 수 없는 깊은 절망과 찢어지는 듯한 안타까움, 그리고 어찌할 수 없는 무력감이 처절하게 뒤섞여 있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초점을 잃은 듯 퀭했으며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위태로운 걸음걸이로 연습실을 나서는 그의 뒷모습은 보는 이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 정도였다고 한다. 완벽주의자. 김준수라는 아티스트를 수식하는 가장 대표적인 단어이자 어쩌면 지금 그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가장 위험한 족쇄일지도 모른다. 그의 예술혼, 특히 그의 음악 인생 20년의 모든 것을 집대성하는 이번 전주 콘서트에 대한 그의 집념과 광기는 이미 인간의 이해 범주를 넘어선 듯하다. 단순한 가창 연습을 넘어 수백 페이지에 달하는 악보의 콩나물 하나하나에 담긴 감정선까지 분석하고 무대 위 음향의 미세한 떨림, 조명 한 줄기의 각도와 색깔, 수십 벌의 의상 중 단추 하나의 디자인, 심지어 무대 위 먼지 한 톨까지도 그의 날카로운 시선을 피해갈 수 없다고 한다. 그는 보컬리스트이자 프로듀서, 연출가, 그리고 무대 위의 절대 군주 그 자체였다. 이러한 그의 불타는 예술혼은 분명 전무후무한 최고의 무대를 탄생시킬 원동력이지만 지금 이 순간 생명의 불꽃마저 위태로운 이 상황에서 그의 완벽에 대한 강박은 팬들에게 더 이상 감탄의 대상이 아닌 공포와 절망의 동의어가 되어버렸다. 제발 그만하면 됐어요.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미 완벽 그 이상이란 말입니다. 팬들은 울부짖고 있지만 그 목소리는 과연 그의 귓가에까지 닿고 있는 것일까? 소속사 관계자 역시 이 경악스러운 상황에 대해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입장을 전해왔다. 김준수 아티스트가 이번 콘서트에 쏟아붓고 있는 열정과 에너지는 저희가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해왔지만 단언컨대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20년이라는 실로 어마어마한 시간 동안 변치 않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준 위대한 팬덤에게 바치는 그의 심장에서 터져나오는 피와 눈물의 헌정 무대입니다. 그러나 이 공식적인 발언의 행간에는 아티스트의 생명과도 같은 건강보다 눈앞의 스케줄과 흥행을 우선시하는 것은 아니냐는 대중의 날카로운 비판의 칼날이 숨겨져 있으며 어쩌면 소속사조차 그의 화산처럼 폭발하는 예술적 고집과 팬들을 향한 맹목적인 사랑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무력한 것은 아닌가 하는 깊은 의구심마저 안개처럼 피어오르고 있다. 팬들은 이 회사가 진정 아티스트를 위한다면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멈추고 그를 병상에 눕혀야 한다 며 분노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김준수의 건강 악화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핵폭탄처럼 터져나오자 전 세계 팬덤은 그야말로 대혼란과 슬픔, 그리고 분노의 격랑 속으로 빠져들었다. 샵사인 힘내요 나의 영웅 김준수, 샵사인 아프지 마요 제발 사람 안 줘요 준수, 샵사인 우리가 지켜줄게 김준수와 같은 해시태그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기도이자 염원이 되어 한국은 물론 일본, 중국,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 각국 트위터와 웨이보의 실시간 트렌드 최상위권을 삽시간에 점령하며 그의 기적적인 쾌유를 바라는 수백만 팬들의 간절한 외침으로 밤하늘을 뒤덮었다. 태국의 한 소녀 팬은 피눈물을 흘리며 촬영한 영상 메시지를 통해 그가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 단 한순간이라도 우리 팬들을 떠올리며 버티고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심장이 갈기갈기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빠, 제발 부탁이니 당신의 소중한 건강을 먼저 최우선으로 생각해주세요. 우리가 원하는 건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건강하게 웃는 당신의 모습이란 말입니다. 라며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절규했다. 또 다른 국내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지난 20년간 팬들을 향한 김준수의 사랑과 헌신, 그리고 그가 우리에게 안겨준 감동과 위로는 이미 우주를 가득 채우고도 남을 만큼 거대합니다. 이제는 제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자기 자신을 먼저 뜨겁게 사랑해주길 바랍니다. 라며 울분을 토해냈고 이 글에는 수만 개의 공감과 눈물의 댓글이 이어졌다. 팬들은 단순한 온라인상의 응원을 넘어 그의 건강 회복을 염원하는 수만 통의 손편지와 형형색색의 꽃다발, 정성껏 포장한 작은 건강 보조식품 선물들을 밤낮없이 공연장과 소속사 앞으로 보내기 시작했으며 급기야 서울역과 강남역 등 유동인구가 많은 주요 지하철역 대형 전광판에는 준수야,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해. 하지만 너의 건강이 천만 배, 억만 배 더 중요해. 제발 멈춰줘. 제발 쉬어줘. 나는 팬들의 피맺힌 절규가 담긴 광고가 밤새도록 번쩍이는 등 팬들의 안타까움과 절박함은 이미 임계점을 넘어 폭발 직전의 상황에 이르렀다. 이번 김준수의 생명을 건 투혼은 비단 한 명의 슈퍼스타 개인의 문제를 넘어 오랫동안 곪아 터지기 직전이었던 한국 연예계의 비인간적이고 착취적인 시스템, 그 어둡고 추악한 민낯을 다시 한번 수면 위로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비극적인 계기가 되고 있다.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이혜진 교수는 이 충격적인 사태에 대해 현재 한국의 연예인들은 대중과 미디어로부터 단순한 재능을 넘어 초인적인 희생정신과 자기 파괴적인 헌신까지도 강요받는 거의 순교자와도 같은 역할을 기대받는 기형적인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살인적인 압박감은 결국 아티스트 스스로를 회복 불가능한 육체적, 정신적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한국 대중문화 전체의 건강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날카롭고도 단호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졌다. 이 박사는 이어 소속사는 아티스트를 단순히 돈을 벌어오는 상품이나 기계 부품처럼 취급해서는 절대 안 되며 그들의 인격과 건강, 그리고 최소한의 인간적인 삶을 보장하고 보호해야 할 법적, 도의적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김준수 씨처럼 극도의 육체적 피로감을 호소하거나 심각한 건강상의 이상 징후가 명확히 감지될 경우 소속사는 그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즉각적으로 모든 활동을 중단시키고 전문 의료기관의 집중적인 치료와 충분한 휴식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소속사가 존재해야 하는 최소한의 이유이자 존재 가치입니다. 라며 일부 소속사들의 탐욕스럽고 무책임한 안일한 대처에 대해 피맺힌 일침을 가했다. 과거에도 수많은 아이돌과 배우들이 살인적인 스케줄과 악플에 시달리다 무대 위에서 쓰러지거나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끔찍한 비극들이 반복되었음에도 여전히 개선되지 않는 현실은 팬들에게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고 있다. 김준수의 현재 건강 상태와 향후 콘서트 진행 여부에 대한 소속사의 공식적인 최종 발표는 아직까지 베일에 쌓여 감감무소식이다. 다만 그의 극소수 최측근과 VV 팬클럽 회원들 사이에서는 그가 병상에서 떨리는 손으로 직접 써 내려간 것으로 추정되는 애절한 자필 편지가 극비리에 공유되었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만이 안개처럼 무성하게 떠돌고 있을 뿐이다. 그 편지에는 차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팬들을 향한 절절한 미안함과 사무치는 감사함, 그리고 꺼져가는 생명의 불씨를 다시 지펴서라도 어떻게든 약속된 무대에 서겠다는 그의 피맺힌 의지와 약속이 담겨있을 것이라는 애끓는 추측만이 난무할 뿐이다. 과연 이 숨막히고 피말리는 기다림의 끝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팬들은 애타는 마음으로 그의 기적적인 건강 회복과 무사안녕을 두 손 모아 간절히 빌며 부디 최악의 파국만은 피할 수 있기를 하늘에 처절하게 기도하고 있다. 김준수, 제발. 이제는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어야 할 때다. 당신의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신이 내린 재능과 용암처럼 뜨거운 열정은 아주 잠시만 고이 접어두고 당신의 단 하나뿐인 소중한 생명과 건강을 먼저, 그 무엇보다 먼저 돌보기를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은 오늘도 애끓는 눈물로 밤새워 호소하고 또 호소하고 있다. 그의 무대도, 그의 노래도, 그의 모든 것도 다 좋지만 살아있는 김준수, 건강한 김준수가 우리 곁에 존재한다는 사실만큼 소중한 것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그가 부디 알아주기를 바랄 뿐이다.